자, 여러분. 아까 전에 까트 말대로 2편 시작하겠습니다. Hi.
안녕하세요.
파세요! 내 선물이야. 꿀밤.
고맙습니다.
자, 준비. 저기요?
응?
이쪽에서 네.
아, 그래요?
시작. 아, 때리는 건 5번. 네?
잘 때려주세요.
아, 잘못했다.
빨리 가야 돼.
네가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응? 아, 한 번.
<laughs> 네.
어차피 거기는 그냥 가는. 그냥 가는. 고수와 초보가 남았네.
그러니까. 오, 화염구 나갔어. 오, 화염구는 진짜 조심해야 한대. 저 이제 dropper거든요?
네.
저 dropper예요.
네.
근데 님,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임?
네. 이거.
님, 수고. 님 튕김. 아, 아깝다. 기다려줄까요?
아, 잠깐만요. 제가 이거 벌써 오퍼 됐어요.
아니, 오퍼 됐어요.
네.
수고하세요.
잘해요.
네? 잠시만요. 뭔 소리죠? 잘해요라뇨?
배터리가
아, 배터리 없어요? <laughs> 어떡해. 그럼 제가 이 맵 싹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울지마 바보야. 아, 진짜 불쌍하긴 하다. 아, 나 근데 이쪽 dropper가 잘 안 된단 말이야. 배터리가 다 됐어. 전화를 못 받아.
내가 무슨 보니. 아, 렉 걸렸다, 나도. 아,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. 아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있고요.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해가지고, 딴! 1등, 2등, 3등.
1등이 제일
네? 1등이?
아니요, 1등 저거 저희 하잖아요. 제일 가깝잖아요.
응.
저보다 가까워요. 가까워서 등으로 뛰기에는 너무 어렵잖아요.
아니, 꼭 저쪽에 안 뛰어도 되고, 이쪽 뒤에 사다리 있거든요. 사다리로 올라가서 해도 돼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